자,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바닥인지 아닌지 요게 이제 알아보는 능력이 중요하다. 이 감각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올해 들어서 계속 시장은 웬만하면 가자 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과는 달리 금리 인상의 끝이 보이고 악재도 많이 소멸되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작년 내내 계속 하락하였으니 지겨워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어, 페드의 금리 인상도 예상 범위 내에서 결정날 것 같아서 시장이 좋게 받아들일 것 같습니다. 지수 차트를 보면 다우는 은행 때문에 하락이 컸지만 그간 많이 올라와 있어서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에스앤피랑 나스닥은 그 와중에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주기적인 은행 문제만 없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섹터별로 보니까 은행 사태와 더불어 recession의 우려가 커져서 financial industrial material 쪽이 이번에 특히 많이 빠졌습니다. 최근 tech, utility, consumer sector 오히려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고 섹터 로테이션을 보니까 지금이 bottom의 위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의 데이터를 보면 그래요. 저도 여기에 동일합니다. 자, 그런데 또 모르는 거죠. 어, 이건 찐 바닥이 아니라 진짜 바닥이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아이러니한 겁니다. 왜냐하면 바닥의 깊이가 깊지 않을 수 있다라고 예측하는 바를 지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제 칠 년마다 아, 이러한 이상한 일들이 생기고 있다라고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프를 보면 에스앤피 오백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천이십 년에 푹 꺼졌다가 이렇게 되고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서 지금 요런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자, 근데 요 빠진 요 깊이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였던 거죠. 근데 이 빠지고 나서 요게 생긴 거라서 요게 어느 정도 compensate를 해줬다라고 봅니다. 즉 원래 상황은 이렇게 가다가 현재 상황 이렇게 돼야 돼요. 근데 팬데믹 때문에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지금 된 거예요. 자, 그리고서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하는 겁니다. 즉 얘가 그동안 많이 빠져줬기 때문에 방어를 하는 수준에서 작동을 하지 않을까, 아, 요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문제는 뭐냐? 삼월 이십이일 이 수요일은 연준의 통화정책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 이 날은 이천이십삼 년에서 가장 중요한 날 중에 하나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게 바닥을 봤는지 안 봤는지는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얘가 정해줄 것 같아요. 연준이 만약에 이십오를 올리지 않는다 그러면 뭐예요? 야, 이거 좀 심각하구나 라는 사인이 될 겁니다. 스태그플레이션 가고 어, 경제는 최악의 수준으로 갈 확률이 더 높아요. 골드만삭스가 지금 야 이십오 올리는 건 지금 안 돼. 삼월에는 그냥 스탑하고 가야 돼 라고 골드만은 주장을 하고 있어요. 어, 왜냐하면 지금 금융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번에도 확실하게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골드만삭스는. 만약에 연준 이십으로 올려서 은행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물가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방점을 찍잖아요. 그럼 기술주는 더 폭발할 수 있어요. 은행업은 더 타이트하게 될 테니까 은행주의 주가는 그다지 좋지 않을 거고 돈이 갈 데가 없기 때문에 기술주로 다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기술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기술주들이 보시면 오늘도 아마존 같은 경우 엄청나게 인력을 자르는 거 보셨죠? 이거는 예, 마진을 좋게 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는 겁니다. 지금 중요한 건 기술 개발이 아니야. 일단 우리가 마진 리포트를 잘 뽑아야 돼. 이 분기든 삼 분기든 제대로 된 걸 한번 보여주자. 그리고 이걸 유지를 해주자. 이런 겁니다. 이런 거를 염두에 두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께 질문 갑니다. 자, Fed Rate Market Reaction입니다. 드디어 나오죠, 수요일 날. 여러분들이 예측을 한번 해보십시오. 아, 이번에는 영 아니면 이십오 비피예요. 자, 요랬을 때 시장의 반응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요거를 댓글에 모두 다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